예.
공수처에서 사실은 무리수를 뒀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란죄의 수사 권한이 없는 공수처의 무리수 그리고 경호처의 방어는 사실은 불보듯 뻔한 사실이었는데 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위험한 상황까지도 초래를 했느냐에 대한 얘기가 사실은 있죠.
근데 일단 민주당과 공수처가 얼마나 한심한 행동을 많이 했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고-, 공수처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네.
공수처는 말이죠. 지금 들어가서 저렇게 제대로 하지도 못할 거면서 그러면서 덜컥 들어갔다가 저렇게 시끄럽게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이제 슬그머니 후퇴해버렸어요.
네.
근데 그 검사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아니 누가 체포영장을 발부를 하면서 그 언제부터 언제까지라는 기간까지 명시를 해서 다 공개를 하고 그다음에 언제 발부받았다는 사실까지도 공개하는 그런 체포영장이 어디 있습니까?
음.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체포영장이라는 것은 피의자가 계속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체포를 하러 가야 된다는 건데 이거를 온 사방천지에 떠들면서 체포영장을 발부했다고 지금 언론 플레이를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공수처가 얼마나 한심한 사람들인지 지금 하는 거 보면 이 공수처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음. 맞습니다. 네.
문재인 때 만들어 놨는데 만들어 놓은 다음에 수천억의 예산을 쓰고 있으면서 만들어지자마자 뭐 황제 의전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왜 그 서울중앙지검장 부르면서 황제 의전해줬다고 비판을 받고 이랬던 그런 조직이고 제대로 공수처가 지금 몇 년이 지났지만 제대로 된 사건 하나 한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음, 음. 음. 질질 끌기만 하죠, 사실은.
하나도 없어요.
음.
뭐 하나 제대로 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공수처가 이번에 있다가 대통령 비상계엄 사태 나니까 야 이번에 잘 됐다. 이번에 이번에 숟가락 얹어갖고 우리의 존재감을 좀 부여 그 좀 만들어 보자라고 그냥 혈안이 돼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음.
막 그냥.
음, 그러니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뭔가를.
예.
음.
실력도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앉아갖고 그냥 욕심만 목, 목구멍까지 차 올라갖고 목, 목 끝까지 차, 차 올라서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서 뭐 마구잡이로 언론 플레이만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지금 세 번에 걸쳐서 이제 압수 자기가 이제 저 출석을 하라고 요구를 했는데 안 됐잖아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사전에 적어도 대통령에게 공, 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아니 저희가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가면 이것은 국가의 격의 문제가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변호사들을 통하든지 아니면은 본인들이 공수처가 아니라 그러면 경찰에 지금 공조본이 만들어졌으니까 우리가 아니라 경찰이 앞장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든가 이렇게 자기들이 물러나야 되는데 법적 논란이 있을 수 있는 공수처가 본인들이 이름을 앞세우기 위해서 계속 전면에 쓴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반대쪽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그 저 변호인들도 그렇고 국민의힘에서도 그렇고 야 니들은 권한이 없잖아.
음, 음.
이거를 무슨 공조본이라고 해서 같이 하고 있지만 니들이 앞장서서 하는 것은 문제가 있잖아라고 빌미를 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바보 같은 짓을 한 거예요.
바보 같은 짓이죠.
자기들 낯 세우겠다고.
음, 음, 음.
거기다가 그러니까요.
공 한번 세워보겠다고 했죠. 네. 근데 사실은 뭐 지금 공수처의 공짜가 공술의 공짜 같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네. 아무것도 한 게 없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보면 또 아니 그동안에 몇 년 동안 세금만 낭비하고 아무것도 수사 엉망으로 해서 제대로 된 거 없듯이 이번에도 지금 또 저렇게 그 괜히 사람들 온 국민들 그리고 전 세계에 이 광경만 중계하고 그러고 나서 아무것도 이룬 게 없어요.
네. 네. 음. 음. 네.
어? 그렇게 해놓고서 뒤늦게 경호처장한테 경호처장을 무슨 뭐 공무집행방해로 뭐 입건하겠다고 이런 거나 얘기를 하고 앉았고.
음, 음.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 외에는 한 게 없다. 그리고 오히려 국가를 조금 더 격만 떨어뜨렸고 또 지지자분들만 사실은 좀 힘들게 했죠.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요.
음.
공수처도. 그리고 여, 여, 영장 발부를 받았는데 그 영장에도 정말 보면 아니 좀 서부지법이 아니라 중앙지법으로 가서 원래대로 하든가.
음.
서부지법에 판사 그 영장 발부 판사 한 명 있는데 이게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고 뭐 성향이 어떤지 뻔한데 거기다가 낸 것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소리를 듣기가 뭐 뻔하잖아요, 그거.
음, 음.
아니 이렇게 공격받을 것을 그냥 자처를 하고 그다음에 그 영장 발부에서도 형사 형법 백십 조와 백십일 조 그러니까 군사기밀시설에 대해서는 그 장의 그 시, 그 거기를 관장하는 장의 허가가 필요하다는 부분이 이 영장하는 이 영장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면서 압수수색 권한을 주어서 그게 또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잖아요.
음. 그랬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대통령의 이 비상계엄 말도 안 되는 그 비상계엄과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의 그 저, 저, 뭐 군인들도 그렇고 또 우리 국민의힘에서 상당수 의원들도 그렇고 비겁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거기에 대응하는 이 공수처의 모습, 이 공수처의 모습도 정말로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판을 망가뜨려 놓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하, 하는 짓, 뭐 짓이란 얘기를 좀 할게요. 하는 짓을 보면 사실은 이게 국민들이 속이 터지긴 터져요. 왜냐면 그러니까 일단 윤석열 대통령 뭐 그 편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하고 있는 행태 플러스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네, 지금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빨리 밀어붙이고 있는 이 행태, 거기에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대통령과의 제-, 정확한 선긋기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우물쭈물하고 애매한 입장만 내놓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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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국민들은 뭔가 마음 줄 데가 없어요.
음.
좀 이, 이, 이 상황이 언제까지 이렇게 돼야 되나 너무너무 답답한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음. 네.
민주당은요, 민주당 진짜 이번 보면서 야, 저 당도 정말 권력 잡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는데 보세요.
네.
이 비상계엄이 있자마자 이 사람들이 이제 탄핵을 하겠다고 탄핵안을 냈잖아요.
네.
일 차 탄핵안에는요, 보면은 비상계엄에 대한 탄핵이 아니라 대통령이 중국과 거리를 두고 일본과 그 관계를 개선했다. 이런 것도 탄핵 사유로 집어넣었어요.
그게 뭐예요 도대체?
그게 말이 됩니까?
네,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이 보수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이거 봐라 이런 식으로 그 말도 안 되는 탄핵 사유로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한다라고 하니까 반발감이 막 생긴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그게 두 번째 두 번째 탄핵 사유 안에는 뭐가 들었냐면 거기다 추경호 원내대표까지 <laughs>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야 옳았구나 라고 하면서 봐라 추경호까지 집어넣은 거 보니까 쟤네들이 우리를 다 잡아먹으려고 그런다.
음. 음.
이런 식으로 구, 거기 참석한 의원들한테 예를 들면 그런 식의 어, 뭐랄까 그 선동?
선동을 하는 거죠, 사실은.
뭐 선동이랄까?
네.
뭐 선동이라고 하면 좀 너무 심한 얘기고 그렇게 주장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그 찬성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주저주저하게 만들고 반대하거나 뭐 기권을 하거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그 다음에 한다는 얘기가 한덕수부터 시작해갖고 국무위원들을 다섯 명을 전부 다 다 그 탄핵을 시키겠다.
네. 그랬죠.
이런 식의 얘기를 해서 제가 봐도 아니 지금 제정신이야?
음.
나라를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작정을 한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국정 운영에 대한 뭔가 책임감이 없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국정 운영에 대한 책임감이 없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글쎄요, 보수 진영에 대한 책임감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제일 불쌍한 게 국민들이에요.
네. 네.
아니 도대체 대통령이 저렇게 무책임한 사람, 무책임한 분이 대통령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책임 회피만 하고 있고 대한민국 대, 대통령의 품격이라든가 나라의 국격이라든가 이런 거는 정말 서푼어치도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 보세요.
네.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에 대한 어떤 그, 그 형사처벌, 재판 이걸 질질 끌기 위해서 변호인도 선임 안 하고 뭐 국선 변호인 하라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정말 치졸한 자범의 행태를 그냥 계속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이번에 탄핵 사태 볼 때 민주당이 하고 해온 그런 행태들을 보면 이재명 어버이 뭐 어버이 정당이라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지만 그 행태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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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도 안 되는 뭐 그 뭐 국무위원 전원을 갖다가 탄핵을 뭐 다섯 명을 줄 탄핵을 시키겠다느니.
네. 그러니까 운영에 대한 전혀 책임감이 없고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제 올려주시는 글을 보면은 너무 한심하다. 그리고 자식들 보기 창피하다. 뭐 이런 글도 주셨고 그래서 한동훈만 관심이 간다.
음,
한동훈이 대한민국의 미래다. 뭐 이런 얘기도 계속해서 주시고 계시고 아유 참 여러분들도 애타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요.
애초에 리더가 똑똑했으면 이런 일 없이 나라가 발전할 텐데 이런 의견도 주셨고 이재명은 원래 자법입니다. 뭐 이런 의견까지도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대통령에 대한 입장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좀 걱정스러워요.
네.
그러니까 일단 저희가 이제 그 공수처도 어쨌든 뭐 잘한 건 없지만 절차상으로 뭐 한 세 번 정도 계속해서 뭐 소환 통지서를 보냈죠. 근데 안 갔어요.
네.
아예 그냥 소환에 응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근데 체포도 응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그러면 조사 자체를 거부하고 있는 건데 이게 대통령이 원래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 뭐 대통령이 당연히 법적 질서를 지켜야죠.
네.
그리고 본인이 했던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되고, 그리고 적어도 뭐 여러 가지 그 변호인들을 통해서라도 이런 얘기들을 했어야 돼요.
음.
아, 내가 한 것들에 대해서 내가 당당히 맞서겠다고 했으니까 언제 언제 출두를 하겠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탄핵 심판에 대해서도 어떤 어떤 절차대로 그 법적 절차대로 내가 어떻게 맞서겠다, 대응하겠다. 이렇게 했어야지 그게 정상이에요. 그 이전에 탄핵을 두 사람이, 두 명의 대통령이 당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노무현 전 대통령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다들 그렇게 하셨어요.
음.
그리고 본인들에 대해서 해명을 하셨고, 저렇게 관저에 숨어서 관저를 방패막이 삼아서 자신들의 지지자들을 저렇게 엄동설한의 길거리로 끌어내고 저러지 않으셨다고요.
네. 음.
그리고 무슨 편지 같은 거 보내면서 사람들에게 저렇게 자극적인 선전 선동, 그리고 논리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아마 두고 두고 역사 정치학 교과서에 남을 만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주장하시면서 저렇게 행동하지 않으셨어요.
그 음. 음.
그러니까 대통령 저러시면 안 되죠. 대통령은 당연히 변호인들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어떻게 수사에 협조하겠다, 그리고 나가겠다, 이런 얘기를 해 주시는 게 마땅해요.
음. 네. 음. 지금 여러분들 글 써주신 것 중에 한 분이 이런 글을 썼어요. 그러니까 와 저런 사람을 내가 대통령으로 뽑았다니. 그러니까 저 얘기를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요즘 와서 드는 생각이 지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 이제 그 실체를 다 보, 보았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거든요.
맞아요.
야, 여당 진짜 힘들었겠다. 그리고 최고위원이셨잖아요.
네.
여당 지도부 진짜 힘들었겠다라는 생각 요즘 진짜 곱씹어서 예전 과거의 일들을 생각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뭐 생각해보면, 아니, 총선 저도 출마했었습니다만, 총선 왜 망했습니까?
와, 진짜 힘들었겠다. 네.
총선 윤석열 대통령 부부, 부부 때문에 망했어요.
음.
그때 저희가 이렇게 하면, 하시면 안 된다라고 여러 차례 그 의견도 드리고 당에서도 모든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지만 대통령은 마이동풍 소위, 어, 소귀에 경일 끼셨고 아무 얘기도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네. 음.
그리고 의정 갈등에 대해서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얘기해도 못 들은 척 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이대로 가면 백석밖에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보고서가 올라가도 어떤 자식들이 이런 보고서 올려 하면서 화만 내셨고 이른바 격노하셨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음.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힘들었고, 예, 그리고 대선이 끝난 다음에, 아니, 총선이 끝난 다음에 끝나고 나니까 그것을 마치 무슨 한동훈의 책임이다 하면서 백서를 만들어서 한동훈한테 책임 떠넘기는 것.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진짜 힘들었겠다. 음.
아니, 지금 똑같아요. 지금 비상계엄 본인이 해놓으시고 그 책임을 무슨 한동훈과 무슨 뭐 이재명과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 떠넘기시는 거와 똑같이 총선 때도 그렇게 하셨어요.
음.
자기가 마땅히 져야 될 책임을 지지 않으신 거죠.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사태까지 온 거예요.